안녕하세요. 엔파조입니다. 이번 달 생산자 물가지수와 소비자 물가지수는 각각 예상치에 대체로 부합해서 9월부터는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것 같은데 big cut은 아니고 small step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물가보다는 고용 지표에 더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 주가가 갭 상승한 스윗그린이라는 레스토랑 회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윗그린은 2021년 11월 다우에 상장했고 시가총액은 14일 기준으로 약 5조 2,600억 정도입니다. 피델리티나 뱅가드, 블랙록이 6에서 10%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며 4일 정도 전에 주가가 한번 점프를 해서 현재 33.89달러 정도입니다. 홈페이지의 주요 내용만 보면 먼저 마늘 스테이크 그림이 크게 있고 샐러드와 one bowl 그리고 사이드가 있습니다. 사이드에는 포카치아, 감자, 히비스커스 음료가 있습니다. 휴대폰 웹으로 주문하는 게 소개되어 있는데 애플이나 안드로이드용의 웹은 신선하고 원하는 기분 좋은 음식을 주문형으로 얻을 수 있는 가장 편리한 방법이고 웹을 다운로드하고 주문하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트 패스에 가입하면 몇 가지 특혜를 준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케이터링은 스윗그린이 채소를 공급하고 식이요법 선호도에 맞게 신선하게 만들어지고 개별적으로 포장이 된다고 합니다. 스윗그린 케이터링을 주문하는 이유는 신선하고 탄력적 주문과 배송의 편리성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웃포스트에는 개인정보를 쓰는 곳과 직장에서 식물성 식사를 신청해서 먹으라는 광고와 현지에서 조달한 처음부터 만든 음식을 직장으로 가져오는 일괄 배송 프로그램이고 사무실에서 받으면 혜택으로 낮은 수수료와 신선한 음식, 간편한 주문, 사무실 내에 편리한 픽업, 그리고 일괄 배송이라고 합니다. Still WFH는 스윗그린의 크레딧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라는 내용입니다. 상단 메뉴에는 Featured, Protein Plate, Bowls, Salad, Kids Meal, Local Item, Side, Dessert, Drinks 등이 칼로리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등의 구성과 함께 간단한 설명이 있습니다. Our Mission은 사람들을 실제 음식과 연결하여 더 건강한 커뮤니티를 구축한다고 하며 새로운 시대를 위해서 패스트푸드를 재창조하는 운동을 이끌고 있고 핵심 가치는 행동을 안내하고 고객, 팀원 및 파트너가 식품 시스템에 긍정적인 힘이 되도록 힘을 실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투명한 공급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이유이고 스윗그린이 처음부터 요리하는 이유이며 진짜 음식의 힘을 믿는 사람들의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이유라고 합니다.
Our Story는 사람들을 먹이고 그 의미를 바꾸려고 한다고 하며 Sweetgreen은 단순히 더 건강한 식사 방법을 찾던 대학생 3명으로 시작했고 학창시절에 두 가지 선택이 있었는데 느리고 비싼 신선한 음식과 빠르고 싸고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이 그것이었고 편리함을 위해 품질을 희생하지 않는 사업을 만들 기회를 살폈고 졸업 후 2007년 8월에 워싱턴 DC에 Sweetgreen을 오픈했고 첫 번째 고객에게 패스트푸드를 재창조하는 비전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Sustainability는 기후변화가 우리 세대의 정의적 도전이라고 믿고 2027년 말까지 탄소 중립을 하기로 했고 기후변화의 장단기적 영향이 농부들에게 주요한 도전이 되고 있는 세상에서 재생식품 시스템의 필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 적게 섭취함으로써 지구를 위해 더 많은 일을 하겠다고 약속했다고 합니다. Sweetgreen의 메뉴는 이미 평균적인 미국 식사보다 평균 30% 적게 탄소 집약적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Sweetgreen은 지속적으로 기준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농장 동물의 복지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Sweetgreen은 동물들이 사육되는 방식을 중요시하고 더 나은 헌신과 발전에 대해서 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Sweetgreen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레스토랑 회사이기는 한데 좀 더 건강을 생각하는 슬로우푸드의 개념을 추구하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